한국 여자 배구가 이렇게 무너질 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불과 몇 년 전 올림픽 4강 신화를 만들던 그 팀이 이제는 VNL 30연패라는 참담한 기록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등을 돌렸고 대표팀이라는 이름마저도 자존심이 아닌 수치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모두를 충격에 빠뜨린 프로젝트 판도라가 열렸습니다. 논란의 쌍둥이 자매, 귀화 논의 중인 특급 용병, 해외 교포 자원까지 과연 이 7명의 등장이 몰락한 한국 여자 배구의 마지막 희망이 될 수 있을까요? 2025년 한국 여자 배구는 지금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올림픽 4강 신화를 쓰며 국민적 영광을 누리던 대표팀이 이제는 VNL에서 30연패라는 치욕적인 기록을 이어가고 있고 심지어 챌린저컵 강등까지 언급되는 참담한 현실에 직면했습니다. 단순히 성적 부진을 넘어 존재 이유 자체가 흔들리는 위기라는 점에서 충격은 더욱 큽니다. 리시브 라인은 무너져 내렸고 공격은 결정력 부족에 번번이 상대 블로킹에 가로막히며 허무하게 끝나곤 합니다. 세터는 보이지 않고 리더십은 사라졌습니다. 전술은 뻔하고 변화는 없으며 팬들은 조용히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대표팀이라는 이름이 주던 무게조차 이제는 감동보다는 실망으로 가득 차 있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대한민국 배구협회는 마침내 위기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내놓은 답안지는 전례 없는 결단, 이른바 프로젝트 판도라였습니다. 귀화가 가능한 특급 용병, 해외 교포 자원, 과거 논란으로 퇴출됐던 전 에이스까지 포함된 충격적인 후보 명단. 단순한 로스터 검토가 아니라 지금까지 한국 배구가 회피해온 모든 질문을 한꺼번에 맞닥뜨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들에게 기회를 줘야 하는가, 아니면 과거를 잊지 말아야 하는가? 라는 질문은 곧 한국 여자 배구의 미래와 직결된 뜨거운 화두가 됐습니다. 이 논란의 중심에는 이재영이 있습니다. 그녀는 한때 완성형 윙히터로 불리며 국민 에이스로 사랑받았습니다. 2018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2020 도쿄올림픽에서 대표팀을 이끌던 강력한 존재. 흔들림 없는 리시브와 폭발적인 스파이크, 그리고 불굴의 투지로 상징되던 그녀의 이름은 2021년 학교 폭력 논란으로 한순간에 추락했습니다. 무기한 자격 정지, 국내 리그 퇴출, 팬덤의 분열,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도 이재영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 루마니아, 폴란드 무대를 거치며 여전히 안정된 리시브와 강한 공격력을 증명했고 해외 언론들은 완성형 레프트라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제 문제는 과거입니다. 무기한 정지는 법적으로 영구 박탈이 아니며 복귀 가능성을 열어둔 상태였습니다.
찬성론자들은 3년 넘는 시간 동안 충분히 반성하고 고통을 견뎠다. 대표팀에는 지금 당장 필요한 자원이라 강조합니다. 반면 반대론자들은 도덕적 기준 없이 실력만으로 국가대표 자리를 줄 수 있느냐라고 반박합니다. 결국 그녀의 복귀는 단순한 한 선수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배구가 어떤 철학을 택할 것인가에 대한 선언이 될 것입니다. 이재영과 함께 주목받는 또 다른 이름은 세터 이다영입니다. 한때 가장 창의적인 세터로 불리며 김연경조차 믿고 공격을 펼쳤던 그녀는 학폭 논란, 팀 내 갈등, SNS 태도 문제 등으로 팬들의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해외 리그에서 꾸준히 선발로 뛰며 화려한 토스와 빠른 경기 전개, 성숙해진 경기 운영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한국 대표팀의 가장 부족한 자원이 세터라는 점에서 그녀의 존재는 더욱 절실합니다. 하지만 역시 걸림돌은 과거입니다. 과연 팀 분위기가 그녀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신뢰와 화합이 무너진다면 그녀의 합류는 오히려 팀을 다시 흔들 수 있다는 우려가 팽배합니다. 외국인 귀화 카드도 판도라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GS칼텍스의 주포 지젤 실바는 2024에서 25 시즌 득점 1위에 빛나는 특급 아포지. 높은 타점과 폭발적인 파워, 결정적인 순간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로 불리며 귀화가 논의됩니다. 국적법상 특별 귀화 자격도 충족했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대표팀의 정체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러나 협회는 지금은 출신이 아니라 능력을 물어야 할 때라며 실바를 중심으로 한 전력 재편을 구상 중입니다. 또 다른 카드, 메가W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인도네시아 출신의 아포지 스파이커 역시 주목됩니다. 한국 리그를 흔들며 이미 메가트론으로 불리는 그녀는 강력한 득점력과 동시에 브랜드 파워까지 갖췄습니다. 단순한 전력 보강을 넘어 한국 배구의 글로벌 마케팅 확장판으로까지 평가되는 인물입니다. SNS 반응만 보더라도 그녀의 이름은 실시간 화제가 됩니다. 협회는 실바 메가 W 모마의 공격 트리오를 세계 최강 조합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현대건설의 레디샤 모마는 이미 한국 배구와 깊이 뿌리내린 귀화 카드입니다. 조용하지만 안정적인 결정력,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으로 팀워크형 귀화의 모범 사례로 꼽힙니다. 이미 한국 문화에 익숙하고 팬들과도 교감하는 그녀의 귀화는 논란보다 안정감을 가져다 줄 카드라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국 혈통을 가진 미국 국적 아웃사이드 히터 레베카 라셈까지.
피로 이어진 연결고리라는 상징성까지 갖춘 그녀는 한국 배구의 새로운 보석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지금 대표팀은 변화가 아닌 혁명이 필요하다. 그러나 판도라의 상자는 구원과 혼돈을 동시에 품고 있다. 팬들의 반응 역시 뜨겁습니다. 지금 이대로는 희망이 없다. 논란이 있든 없든 실력으로 승부해야 한다는 현실론과 대표팀은 단순히 승부의 장이 아니라 국민을 대표하는 이름이다. 도덕적 기준이 무너진다면 미래도 없다는 원칙론이 정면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결국 이 논쟁은 한국 여자 배구가 앞으로 나아갈 철학과 정체성을 결정짓는 싸움입니다. 우리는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실력인가, 기억인가, 구원인가, 혼돈인가. 이 판도라 프로젝트의 결과는 단순한 로스터 변경이 아니라 한국 배구의 운명을 뒤흔드는 거대한 실험이 될 것입니다. 지금 한국 여자 배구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그림자를 무릅쓰고 실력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원칙과 도덕을 끝까지 지켜낼 것인가. 이 7명의 이름은 단순한 명단이 아니라 한국 배구의 운명을 가를 키가 될 수 있습니다. 구원일지 혼돈일지 그 답은 이제 곧 밝혀질 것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모든 이야기와 결정의 순간 저희 채널에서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